나팔꽃 똑똑 또르르르 똑똑 또르르르 아침 이슬이 친구들을 깨우고 있네요. 채송아님, 채송아님 일어나세요. 채송아는 몸을 꼬아 기지개를 펴고 아이 잘 잤다. 해바라기님, 해바라기님 일어나세요. 해바라기도 몸을 꼬아 기지개를 펴고 아이 잘 잤다. 그런데 아직 일어나지 않는 친구가 있네요. 이쪽 꽃잎도 뒤집어 살펴보고 저쪽 꽃잎도 뒤집어서 살펴보고 누굴까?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아이 잘 잤다. 아, 나팔꽃 친구였네요.